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척추측만증 운동처방사 김정열입니다. 평상시 책상에 오래 앉아있다 보면 등이 둥글게 되거나 어깨가 삐딱해지거나 고개가 앞으로 나오는 자세를 주로 취하게 되는데요. 이런 자세를 계속 하다 보면 척추 후만증, 척추 측만증, 거북목처럼 척추가 변형되게 됩니다. 이렇게 척추가 변형되게 되면 외관상 보기 흉할 뿐만 아니라 나중에 나이 들었을 때 만성 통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평상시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이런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꾸준히 운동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바르게 앉는 자세는 어떻게 앉아야 되는 걸까요? 일단 키만 크게 늘려볼게요. 키만 크게 늘려보는 것만으로도 온몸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척추는 머리와 골반 사이에 기차처럼 연결되어져 있는 관절로 키만 커지게 앉는 것만으로도 척추를 늘리고 그 주변 근육을 자극할 수도 있지만 골반은 안 딸려 올라가려고 하고 머리는 올라가려고 한다면 가운데 있는 척추가 좀 더 잘 늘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엑스레이 사진은 정상 옆모습의 등보다 구부정하게 변형된 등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척추가 옆으로 휘어져 있는 척추측만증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다음은 목사진입니다. 정상의 C만곡의 목사진에 비해 일자로 펴진 일자목과 더 나아가 역시자로 꺾여진 거북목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엉덩이 조이고 아랫배 당기고 뒤에 날개뼈 모으고 턱 당겨서 키 커지게 늘려주면 머리에서 길어지고 골반에서 못 늘어나게 하면 척추가 길게 늘어나겠죠. 아랫배 힘주고 엉덩이 조이고 턱 당겨서 목 길어지게 늘리겠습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호흡 후 내쉬면서 뒤에 날개뼈 모으고 턱 당기고 이때 어깨가 으쓱 딸려 올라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엉덩이 조이고 아랫배 힘주고 뒤에 날개뼈 모으고 후 키 커지게 늘려줍니다. 엉덩이 조이고 아랫배 힘주고 뒤에 날개뼈 모으고 턱 당겨서 호흡 후 늘리면서 키 커지게 늘려줍니다. 이때 어깨가 으쓱 따라 올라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아랫배 힘주고 엉덩이 조이고 뒤에 날개뼈 모으고 턱 당겨서 키 커지게 늘려줍니다. 엉덩이는 안 올라가려고 하고 머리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면서 늘려줍니다. 호흡 후 내쉬면서 척추 길게 늘려줍니다.
다시 아랫배 힘주고 엉덩이 조이고 뒤에 날개뼈 모아서 턱 당겨서 호흡 길어지게 후.
목 늘리기 동작입니다. 배에 힘주고 키 커지게 늘린 자세로 준비. 머리 뒤에 깍지 끼고 목을 아래로 늘려줍니다. 이때 허리가 너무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배에 힘줘서 키 커진 자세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손으로 왼쪽 귀를 잡고 목을 늘려줍니다. 이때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어깨 올라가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 깍지 껴서 엄지손으로 턱을 천장 향해 늘려줍니다. 이때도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복부 힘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구리 늘리기 동작입니다. 양손 깍지 끼고 기지개 펴서 오른쪽 옆구리가 늘어나도록 늘려줍니다. 이때 오른쪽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슴 펴기 동작입니다. 머리 뒤에 깍지 끼고 등을 구부렸다가 가슴을 천장 향해 열어줍니다. 이때 팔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최대한 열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구부렸다가 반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구부렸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 조이기 동작입니다. 아랫배 힘주고 키 커진 자세로 준비. 양팔 앞으로 나란히 주먹 쥐고 등 조이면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돌리기 동작입니다. 배에 힘주고 키 커진 자세로 준비. 양손 어깨 위로 올려주시고 원을 그리며 크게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허리 펴고 다리 들기 동작입니다. 아랫배 힘주고 키 커진 자세로 준비. 다리를 들어 발끝을 당겨줍니다. 이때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최대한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앉아서 걷기 동작입니다. 배에 힘주고 키 커진 자세로 유지. 앉아서 제자리 걷기 걸음을 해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과하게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